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네시스 차종별로 특판 할인되는 재고와 어 이제 전차종 어 이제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차종별로 나와 있고요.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는 재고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달라지고, 그리고 이게 즉시 출고 재고들은 어 이제 계약을 넣고 보통 일주일 안에 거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여기서 내가 만약에 원하는 옵션과 색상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냥 주문을 넣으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제네시스는 거의 다 한 달 안에 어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새로 주문을 넣으셔도 되고, 새로 주문을 넣어도 이 특판 할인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견적과 함께 재고와 출고 기간 같이 알아봐 드릴 테니까요. 어, 또한 특판 할인이 어떻게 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량 구매를 통해서 차종에 따라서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특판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특판 할인이라는 게 원래 대리점에 인센티브로 지급되는 금액을 할인으로 바꾸, 바꾼 것이기 때문에 대리점에서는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신차 할인은 어디서 구매하는지에 따라서도 받을 수 있는 할인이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마인지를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가 있고요. 어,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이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를 해온 재고이기 때문에 어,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진행하려고 했던 분들도 렌트리스 특판 할인 견적서를 받아보시고 렌트리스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견적서 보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가장 위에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요. 어, 아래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이 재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특판 할인과 면세 혜택이 적용되면 보통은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장기 렌트만 어, 면세 혜택까지 적용이 되고요. 리스 같은 경우는 특판 할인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장기 렌트는 견적서 안에 취등록세와 보험료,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현금 할부와 렌트리스를 비교할 때 차량 가격 외에 이 부대 비용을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제 모든 분, 많은 분들이 어 렌트리스가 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어 이 모든 비용을 다 계산하게 되면은 어 렌트리스가 저렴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비교를 해보시고 그 중에서 유리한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렌트리스도 이 업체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이제 예전에는 어 견적을 받아 보셨는데 어 비쌌다라고 이제 하신다면 어 제대로 된 받, 제대로 된 견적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모든 렌트사와 리스사 캐피탈별로 비교를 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문의 주시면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고 리스트 보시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전산으로 전국에 있는 재고를 어, 확인할 수가 있고요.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모델로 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